그 무대가 넓으니까.
그러니까 무대가 넓으면 너무 뒤에 자세가 안 나와요.
헤이.
딱 무대요. 딱 무대요.
헤이.
아니 이게 뭔가가 이게 모션이 있잖아. 리듬감이 안 나와.
아니 형님 있잖아요. 무대에서 서면요. 내가 뒤 크게 움직이는 거 같잖아요. 깔짝깔짝 하는 것밖에 안 보여. 그래 형님은 더 움직여도 돼요.
그러니까 심하게.
이거 빼고 마이크 빼고.
아 근데 노인네처럼 움직이지 마. 어그정 어그정 파릿파릿하게 이렇게 생동감이 있어야지. 아니 오늘 영주 거 보니까 노인네가 이렇게 끄떡끄떡 하는 거 끄떡끄떡 이래.
7080이잖아.
어? 일부처럼 막시 악센트를 넣어줘야지.
아니야.
베이스 하면서 나를 이렇게 가르쳐줘야지 이래.
가르쳐줬잖아. 근데 이게 명환이가 네가 뒤에 늘 앉아 있으니까 내가 그러면 뒤로 돌아야 돼.
아 얘한테 가렸어? 아. 아니 나 있는 데를 찾아내. <laughs> 베이스 하면서 찾아. 경연에 임하는 오늘의 마음가짐, 자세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오늘 이렇게 5명이 와가지고 저 대군들을 보니까 좀
다시 해봐.
다시 뭘 해. 내 할 말이 없어. 갑자기 그래. 뭘 준비를 하라 그래야지. 뭐, 씨, 뭘 하든지 말든지 해야지.
다시 다시 해봐, 다시. 아니 그 마이크를 좀 가까이 갖다 대고 해, 형. 소리가 안 들려 그러면. 그렇지.
마이크 테스트.
그 정도 됐어.
뭐.
자, 지금부터 제5회 상주 곡간배 예능동아리 경연 페스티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리 보고 찍어야지. 야, 저기서 찍어야지. 다들 오라 그래.
아니 근데 배성웅이 글자가 너무 크다.
이어지는 공연팀, 여기도 이 공연팀은요, 저희들 8, 90년대에 그 대학에 보면 그룹 사운드들이 거의 다 있었죠, 그죠? 그 대학교 그룹 사운드 출신들이 여전히 모여서 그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그런 팀입니다. 살짝 저도 옛날 생각도 나고 기대가 되는 팀입니다. 됐습니까? 예, 준비가 됐답니다. 우리 웨이브 밴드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즐겨주실 거죠? 예, 감사합니다. 좀 서툴더라도 너그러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염없이 전화기만 바라봐. 역시나 그대처럼 말없네. 애타는 내 마음을 그댄 알고 있을까? 여전히 전화기는 말없네. 텅 빈 하늘에 꽃이 떨어지리라. 내 마음 보여주게. 그대 꿈속에 달이를 비춰주리라. 내 마음, 내 마음 알아주게.
감사합니다. 자, 계속해서 담배가게 아가씨 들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네, 웨이브입니다. 아, 이렇게 수준 높은 곳인 모르고 참가를 했네요. 예, 저희 재롱잔치, 예, 담배가게 아가씨 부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동네 담배가게 아가씨가 이쁘다네. 짧은 머리 곱게 빗은 것이 정말로 이쁘다네. 온 동네 청년들이 너도 나도 기우기우기우 그러나 그 아가씨는 새침대기 앞집에 흑중이어서 딱지를 받아다네. 만한가게 지원이어서 딱지를 받아다네. 그렇다면 동네에서 오직 하나 나만 남았는데 자 기대하시라. 김박두!
담배 하나 사러 가서 가지고 간 장미 한 송이를 살짝 건네어주고 그 아가씨가 놀랄 적에 눈싸움 한판을 벌인다. 아자자자자자자 자자 자자 자자. 그 아가씨 웃었어. 하루 종일 가슴 설레임에 기분이 기다렸지. 오랜만에 말끔히 차려입고 그 아가씨 기다렸지. 점잖게 다가서서 미소 띠며 인사를 했지. 그러나 그 아가씨는 콧방울. 그렇다고 이대로 물러나면 대장부가 아니지. 그 아가씨 발걸음 소리 마셔 뒤따라 바로 간다. 틀려서는 안 되지. 바로 붙여 하나 둘 셋 아미네 한수 내가 이게. 바로 그때 이거 천년만난 골목길 어귀에서 하루 종일 불량배들에게 그 아가씨 보이는데 옳다구나 이제나 백방의 기사가 나가신다. 아자자자자자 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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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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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자자자. Thank you. 후! 하늘빛이 노랗다. 우리 동네 담배 가게는 아가씨가 예쁘다네. 지금은 그때보다도 100배는 예쁘다네. 나를 보며 웃어주는 아가씨 나는 정말 I love you. 아자자자자자자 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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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 하! 나는 지금 담배 사러 간다.
여러분, 지금까지 밴드 웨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어우, 예, 아우, 어우, 우리 웨이브 밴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우, 처음 참가했는데요. 지금 아까 걱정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걱정을 왜 했는지 싶습니다. 그죠? 어우, 또 up이 확 되네, 기분이, up이. 이제 모든 무대는 끝났습니다. 이제 발표만 남았습니다. 발표와 시상. 자, 특별상 공금 난타팀 상주 색소폰 동호회 장려상입니다. 금성 시니어 밴드 상주 펜프렌즈 인기상 이원 숟가락 난타 동호회 동상 초원 무용단 은상 아날로그 밴드 금상 붉은 노을 실버악단. 이제 마지막 대상 남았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있죠? 전부 다 기대하고 계세요. 네.
대상 심사위원분들이 구성이 좋았다고 그렇게 심사평을 달아놨습니다. 김천 아코 사랑연단 축하합니다.
예. 전체 단원들 다 나오세요.
아, 야, 나 눈물 조금.
그렇지. 좀 그런 것 같더라.